교회 안에 있을라나? 수색개! 와, 와!
와! 뭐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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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너. 아, 그렇구나.
필, 필! 두 명! 한 명 필. 안 돼, 안 돼.
그냥 어디 갔대?
빼야 돼. 오오! 오오! 할 수 있다, 류현석이! You can do! You can do! 달려!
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 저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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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 왜 다른 입구 없어? 있네. 저, 참외실? <laughs> 뭐야, 지하가 있어.
잠시 잠시 잠시. 오, 그래도 지하가 있었네.
슈발!
지하 언제 생겼냐?
살려주세요.
<laughs>